살다 보면 그냥 인생에서 리셋 버튼을 누르고 다시 시작하고 싶을 때가 있지 않나요? 그냥 어느 순간 정신 차려보면 와, 나 진짜 내 인생을 낭비하고 있구나, 이렇게 그냥 의미 없이 시간이 흘러만 가고 있구나 하고 깨닫는데 이 굴레에서 어떻게 빠져나와야 할지 모르겠어서 더 우울해지곤 하지 않나요? 저는 지금 이걸 클릭하신 모든 분들은 이 영상을 약간 리셋 버튼처럼 쓰셨으면 좋겠어요. 이 영상이 끝나면 우리 진짜 오늘부터 달라지기 바로 시작해보는 거예요. 알겠죠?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채린이고요. 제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는 사실 원래 이렇게 앉아서 떠드는 영상은 잘 만들지 않고 보통은 제가 전하고 싶은 메시지를 약간 브이로그 안에 자연스럽게 나레이션에 넣어서 메시지를 전달하곤 하는데, 요즘 따라 그냥 너무너무너무 힘들어하는 구독자분들이랑 친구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서 그런 힘들어하신 분들께 제가 조금 더 확실하고 강력하게 도움이 되고자 이렇게 한 번쯤은 그냥 앉아서 쭉 떠드는 그런 영상을 만들어야겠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미리 말씀드리지만 저는 어떠한 전문가도 아니고 이 영상에서 나오는 많은 내용들은 제가 개인적으로 경험한 바를 바탕으로 말씀드리는 것도 있기 때문에.
제 말에 동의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렇지만 제가 이 영상을 만드는 이유는 누군가 한 분에게라도 동기부여나 힘이 될 수 있길 바라는 그런 유해하지는 않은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거라고는 믿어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오늘 이 영상에서 최고의 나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영상은 크게 두 파트로 나뉠 거거든요. 전반부는 약간 왜? 왜 그래야 하지? Why에 초점을 맞췄고요. 후반부는 조금 더 어떻게, how, 방법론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지금 시간이 없어서 그냥 나는 바로 적용 가능한 그런 치트키, 바꿀 수 있는 것들, 이런 method가 궁금하다면 그냥 바로 후반부로 넘어가셔도 될 것 같아요. 제가 보기 쉽게 챕터를 나눠 놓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최고의 버전의 내 자신을 만들기, 더 나은 버전의 나로 살아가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사실 이 되게 큰 주제 아래에는 되게 중요한 작은 새끼 주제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일단 먼저 내가 왜 더 나은 버전의 내 자신이 되어야 하는 거지? 에 대해 스스로 정리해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은 왜 내가 최고의 내가 되어서 살아야 한다고 생각해요? 왜 더 나은 버전의 내가 되어야 할까요? 저는 이 질문의 답은 오로지 내 자신과 관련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어서 내가 더 바뀌고 싶은 이유, 더 나아지고 싶은 이유가 남들에게 사랑받기 위해, 부모님한테 예쁨 받기 위해, 돈을 엄청나게 많이 벌기 위해 등등 이런 외적인 이유에서만 그쳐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내가 더 나은 버전의 내 자신이 되어야 하는 이유는 궁극적으로 내 자신이 조금 더 윤택하고 행복하고 값진 삶을 살아갈 수 있기 위해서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방금 전에 말했던 그런 외적인 동기들은 분명히 나를 행복하게 만드는 되게 강력한 요소 중 하나가 될 수는 있죠. 개인에 따라서 되게 큰 영향을 미칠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저런 외적인 동기들은 나를 행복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수단은 될 수 있다고 생각하되 그것들이 종착점이 되지는 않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제가 제 인생에서 한번 예시를 들어볼게요. 저는 고등학교 시절 공부를 열심히 해서 원하는 대학에 가면 제 인생이 행복해질 줄 알았어요. 그래서 정말 뼈 빠지게 공부를 해서 내가 원하는 대학에 갔는데 어라? 막상 가보니까 어? 이게 행복을 자동으로 가져다 주지는 않네? 나를 분명 행복하게 해줄 거라고 생각했던 게 생각보다 나의 행복을 가져다 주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대학생이 되고 나서 한 삼, 사 년은 너무 혼란스럽고 솔직히 좀 불행했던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오해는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는 게, 제가 이렇게 말하면 아 역시 좋은 대학교 가도 소용없어, 뭐하러 아둥바둥 살아, 열심히 안 살아도 돼 라고 메시지가 되게 잘못 전달되는 것 같기도 하거든요. 근데 저는 분명하게 말하고 싶어요. 제가 이제 서른 살 정도 된 시점에서 백 번, 천 번, 만 번 돌이켜봐도 학창시절 공부를 열심히 해서 좋은 학벌을 얻게 된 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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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 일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다시 돌아가더라도 그렇게 열심히 할 거예요. 하지만 다시 돌아간다면 내가 생각하는 방법은 분명히 바꿔줄 것 같아요. 자, 다시 돌아가 볼게요. 저는 고등학교 때 공부를 열심히 해서 좋은 대학에 가면 행복할 거야 라고 믿었기 때문에 열심히 공부를 했는데 막상 그 좋은 대학에 가니까 별게 없어서 되게 불행했다고 했죠. 근데 사실 그때 마음가짐을 아주 살짝 조금만 바꿔줬어도 좀 다른 결과가 나왔을 것 같아요. 좋은 대학에 가면 내 인생이 행복해질 거야 라고 말하는 대신 좋은 대학에 가면 앞으로 행복한 인생을 사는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야 괄호 열고, 하지만 혹시 내가 만약에 이 목표를 못 이루더라도 궁극적으로 내가 원하는 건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거니까 그때 다른 방향을 생각해보면 돼 괄호 닫고. 미묘한 차이일 수는 있겠지만 제가 이렇게 생각을 하는 학생이었다면 대학 입학 후에도 조금 마음이 힘든 게 덜 했을 거고, 그때 그 소중했던 인생의 단 한 번뿐인 시기를 조금 더 행복하고 현재를 즐기면서 지낼 수 있었을 것 같아요. 또 다른 제 인생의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제가 사실 옛날에 다른 백만 유튜브 채널을 운영했던 거 다들 이제 아시죠? 그리고 지금은 이렇게 이십만 정도 되는 채널을 운영하고 있잖아요. 이제 겉으로만 봤을 때는 제가 예전에 전성기에 못 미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채널 규모가 다섯 배 정도 차이가 나잖아요. 근데 이 이십만 채널을 운영할 때와 달리 예전에 그 백만 채널을 운영했을 때 저는 사실 너무 아프고 불행하고 힘든 날들이 많았어요. 뭐 세부적인 이유야 엄청 많겠지만 사실 가장 크게 달라진 건 뭔지 아시나요? 오로지 제 마음가짐과 생각하는 방식입니다. 예전에 그 학창시절 좋은 대학을 가면 모든 게 해결될 거라는 것과 비슷하게 생각을 했던 거죠. 아, 나 구독자 백만 명쯤 되면 설마 그때는 행복하겠지. 그때는 걱정 없이 문제 없이 잘 살겠지. 그니까 그냥 닥치고 열심히 해야지. 그래서 그 목표를 이루고자 더 성실하게 악착같이 열심히 일했겠죠. 근데 이게 그 대학 입학 예시랑 아주 정말 똑같은 생각의 오류였어요. 막상 이뤄보니 이게 나의 행복을 자동으로 가져다 주는 건 전혀 아니더라고요. 그리고 사실 대학 입학은 한번 하게 되면 이제 엄청난 큰 중대한 이슈가 생기지 않는 한 어, 보통은 다 순탄하게 졸업을 하잖아요. 그 졸업장을 뺏기진 않죠. 근데 이런 유튜브 크리에이터는 어떻습니까? 그냥 자연스럽게 인기가 떨어질 수도 있고 잊혀질 수도 있고 이슈에 휘말려서 나락에 갈 수도 있고. 그래서 그 당시에 저는 아, 난 이렇게 멀쩡히 아무 문제 없이 운영하고 있는 백만 유튜버인데도 전혀 행복하지 않은데 이거마저 없다면 나는 얼마나 불행할까, 오히려 가진 걸 서서히 잃게 될까, 뭔가 잘못되진 않을까 하면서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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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을 졸이며 살아갔던 것 같아요. 근데 그래서 지금은 제가 어떤 마음가짐으로 살아가냐, 나는 성공적인 유튜브 채널을 키우면 행복할 거야 라고 생각하는 대신 유튜브 채널을 성공적으로 운영하는 건 분명 나의 행복에 큰 영향을 미칠 거야. 그러니까 나는 열심히 하고 싶어. 괄호 열고, 그치만 혹시 이 일이 잘 풀리지 않더라도 내 인생의 궁극적인 목표는 내가 행복한 사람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때 가서 또 다른 방법을 찾으면 될 거야. 괄호 닫고. <laughs> 제가 오늘 너무 많이 안 웃었네요. <laughs> 이렇게 내가 삶을 열심히 살아가야 하는 이유, 내가 더 나은 버전의 내 자신이 되고 싶어하는 이유만 살짝만 바꿔줘도 인생 전체가 변합니다. 정말로 진심으로 저는 예전보다 지금 훨씬 더 행복하게 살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제가 요즘에는 누구를 만나도 정말 얼굴이 너무 좋아졌다, 편해 보인다, 행복해 보인다 라는 소리를 많이 듣거든요. 그러니까 결론, 내가 더 나은 내 자신, 더 능력 있고 성실하고 외적으로도 예쁘고 더 멋진 내 자신이 되고자 하는 이유는 결국 내 자신의 행복을 위해서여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번 스스로 질문을 해보세요. 나는 왜 더 나은 내 자신으로 살아가고 싶은가? 알겠죠? 그래서 이제는 내가 더 나은 내 자신이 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첫 번째, 이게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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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얘기입니다. 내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에 대해 확실히 이미지를 형상화시켜야 합니다. 내가 원하는 삶이 뭔지, 내가 어떻게 살고 싶은지, 내가 주인공인 나의 세계는 어떤 세상인지 정말 깊게 생각을 해봐야 돼요. 아, 나 진짜 이제 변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중에서 정말 많은 분들이 하시는 실수가 도저히 어디서 시작을 해야 할지 모르겠어서, 아니면 이 거대한 미지의 세계에 정말 압도당해서 뭔가를 바꿀 시도조차 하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거예요. 근데 뭔가를 해야 한다고 생각하기 전에 우선 부담을 내려놓고 뭔가를 바로 실행시켜야 한다는 생각을 가질 필요는 없어요. 결국 지금의 나랑 내가 살고 있는 이 현실은 그저 내가 진짜라고 믿어온 것들의 결과일 뿐이에요. 그래서 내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에 대한 믿음이 애매하거나 흐릿하면 현실도 그만큼 애매하거나 흐릿해질 수밖에 없죠. 반대로 나는 이런 사람이 될 거야 라는 확실한 생각과 믿음이 있으면 그 생각에 맞게 내 행동과 선택들이 달라지고 결국 그 선택들이 모여서 내가 되고자 했던, 꿈꿔왔던 그 사람을 만들어 나가겠죠. 그러니까 바로 나 진짜 바뀔 거야, 나 더 나은 사람이 될 거야 라고 행동으로 옮겨야 된다고 생각하는 대신 내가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지, 내가 어떤 삶을 누리고 싶은지에 대한 이미지를 아주 정확하게 형상화를 하고 가는 게 더 중요합니다. 근데 사실 이 이야기가 되게 철학적이고 되게 어렵게 느껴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약간 단순화해서 실전에서 활용하기에 정말 정말 좋은 방법은 바로 미래의 어느 날을 콕 집어서 그 날의 일기를 쓰는 거예요. 근데 그 일기를 쓰는 나는 이미 내가 원하는 그 삶을 살고 있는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그날의 일기는 지금의 내가 아닌 내가 되고자 하는 사람이 쓴 일기인 거죠. 그리고 이렇게 일기를 써놓으면 정말 정말 놀랍게도 이게 실제로 이루어질 확률, 내가 진짜 믿고 쓴 대로 모든 게 흘러갈 확률이 정말 높아진다고 합니다. 굉장히 신기하고 사실 좀 반신반의 할 수 있는 얘기거든요. 제가 이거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는 활동이어서 이전에 영상에서 좀 짤막하게 언급한 적이 있는데 그때마다 다들 이걸 어떻게 해야 하는지 더 구체적으로 알려달라, 원리가 뭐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아가지고 이번엔 이렇게 긴 빌드업과 함께 설명을 해본 거거든요. 그래서 사실 제 인스타 스토리로 막 구독자분들의 미래 일기를 같이 받아서 주고받고 했었는데 가장 많이 헷갈려 하셨던 게 다들 대부분 특별한 날을 콕 집어서 그 특별한 날의 일기를 쓰려고 하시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고 있어. 그럼 자꾸 오늘은 오랫동안 준비했던 시험의 결과가 나오는 날이었다. 근데 내가 합격을 해서 나는 앞으로 정말 행복하게 어쩌고저쩌고.
이런 식이었거든요. 근데 이 활동이 의미 있으려면 이렇게 상징적인 특별한 날이 아닌 지극히 평범한 날을 상상해서 일기를 쓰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내가 원하는 삶을 살고 있는 평범한 날의 일기를 써야 뭐 시험 합격과 같이 내가 지금 간절하게 원하고 있는 이 일 또한 내 삶의 최종 목표 그 자체가 아니라 그저 나를 행복한 사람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수많은 요소 중 하나일 뿐이라고 인지를 하게 해주는 거죠. 아무튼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칠 년 삼월 팔일에 일기를 쓴다면 이 날은 내가 살고 싶은 삶을 살아가는 미래의 내 자신의 비교적 평범한 일상과 같은 하루라고 치는 거죠. 저는 어떤 식으로 일기를 썼었는지 조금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전 지금으로부터 한 이 년 반 전 너무너무너무 인생이 혼란스러운 시기였어요. 제가 솔직히 말해서 이렇게 자세히 얘기하는 건 오늘이 처음인 것 같은데 그때 저는 그 당시에 만나고 있던 남자친구랑 사이가 너무너무 안 좋았고 같이 커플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었는데 그게 저의 직업이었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해야 할지 되게 곤란한 상황이었어요. 당시에 제가 뭐가 힘들었냐면 어, 사실 지금은 유튜브를 운영하면서 나만 잘하면 돼. 그냥 나 하나만 열심히 하면 돼. 근데 그때는 컨텐츠 특성상 상대방이 협조를 해주지 않으면 내가 이 일을 진행시킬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상대방의 태도가 매사에 굉장히 비협조적이었던 거죠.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무엇보다 컨텐츠 크리에이터로서 유튜버로서 독립을 하고 싶었어요. 물론 아예 직업을 바꾸는 것도 고려하지 않은 건 아니거든요. 그렇지만 저는 이렇게 영상을 만드는 일을 정말 사랑하고 그래도 어느 정도 이 분야에서는 재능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직업을 바꾸는 것보다는 누군가에게 쩔쩔매지 않고도 내 커리어를 꾸려나갈 수 있는 주체적인 크리에이터가 되는 게 꿈이었습니다. 근데 이게 말이 쉽지, 아니 솔직히 유튜브로 대박나는 게 한 번도 생길까 말까 하는 그런 일인데 과연 내가 독립적인 크리에이터로서 rebranding을 해서 내가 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을까? 하고 너무너무 막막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당시에 솔직하게 말하자면 가장 큰 리스크는 아, 상대방이 나를 나이스하게 보내주지는 않을 것 같다 이 생각이 있었기 때문이거든요. 근데 아무튼 그렇게 힘들 때 딱 일 년 뒤에 날짜를 잡고 나는 이미 이 어려운 상황이 다 해결되고 혼자서도 유튜브 크리에이터로서 잘 생활을 하고 있다는 상상을 하며 그냥 내가 원하는 이 삶을 살고 있는 평범한 날의 일기라고 상상을 하면서 대강 일 년 뒤 날짜인 일기를 쓴 거죠. 대충 이런 내용이었어요. 오늘은 아침부터 날씨가 꽤 좋아서 더비랑 산책을 다녀온 후 빨리 편집을 마치고 싶은 진짜 대박 브이로그가 있어서 바로 편집을 시작해서 하루 종일 집중을 했다. 요즘은 내 새로운 유튜브 채널이 정말 안정적으로 운영되고 있어서 너무너무 기쁘다. 내가 꿈꿔오던 것처럼 여성 크리에이터로서 어느 정도 자리를 잡은 것 같아서 너무너무 감사하다. 수입도 꾸준하게 나서 하루하루 큰 걱정 없이 살아갈 수 있어서 진짜 다행이다. 근데 진짜 소름 돋는 게 딱 일 년 후에 진짜 일기 속에 제가 써놨던 삶과 대강 비슷한 삶을 살아가고 있더라고요. 근데 정말로 그 일기를 썼을 당시에는 내가 이렇게 잘 살아가고 있을 거라고 상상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었어요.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말이 쉽지 저는 사실 그 일기를 쓰고 일 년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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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일이 있었거든요. 그때 제가 전 남자친구와 스무스하게 헤어지지 못해서 정말로 나락에 빠졌어요. 진짜 회생할 수 없을 것 같은 나락이었거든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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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나게 많은 악플을 받았어요. 근데 정말 그 수많은 <laughs> 나쁜 말들 사이에서 어떤 말이 저한테 제일 긁혔었냐면, 아, 쟤 어차피 커플이어서 백만까지 간 거지 예쁘지도 않은 게 혼자서는 절대 못했을걸? 이런 말에는 솔직히 엄청 긁히는 거예요. 나는 분명 그거에 동의하지 않고 사실이라고 믿지 않지만 이런 말을 듣고 아프지 않았다고 하면 거짓말이겠죠. 특히 멘탈이 안 좋을 땐 더더욱 이런 말을 들으면 흔들릴 수밖에 없겠죠. 그치만 내가 그때 썼던 내 미래의 일기장에는 나는 이 백만 채널을 날리더라도 영부터 다시 시작하더라도 나는 다시 새로운 크리에이터로서 충분히 자리 잡을 수 있는 사람이다 라고 쐐기를 박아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일련의 과정에서 정말 어떤 일이 있던지 간에 남들이 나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던지 간에 나는 중심을 잃지 않고 내 자신을 믿고 계속 나아갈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살고 싶은 삶에 대한 정말 확실한 믿음을 갖는 게 이걸 실제로 이뤄내기 위해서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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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일입니다. 그래서 오해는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는 게 이게 막 종교적이거나 미신적인 그런 이야기가 아니에요. 이게 미래의 나를 콕 집어서 그 나의 일기를 써보라는 이유는 그 일기를 쓰는 행위에 무슨 마법, 이 미신 막 이런 게 들어있어서가 아니라 이게 그냥 믿음을 굳건하게 강화시키기 위해 도움을 줄 수 있는 하나의 보조 장치인 거죠. 그래서 내가 꼭 이 방법이 아니더라도 내 자신에 대한 강력한 믿음을 형성할 수 있다면 꼭 이 일기를 쓰는 방법이 아니더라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간략하게 짚고 넘어가고 싶은 또 다른 방법 같은 게 있는데요. 이제 내가 되고 싶은 사람에 대한 이미지를 형상화하긴 했는데 내가 이제 그 사람이 되기 위해서 아니면 될 수 있기 전에 분명 견뎌내야 하는 뭔가 시간들이 있을 거잖아요. 아니면 지금 내가 상상하는 삶과 다르게 우선은 현재로서는 바꿀 수 없는 지금 견뎌야 하는 나의 상황이 있을 수도 있어요. 이건 내가 하기 싫은 걸 조금이나마 하고 싶게 만들기 위해서 되게 효과적인 방법인데, 나는 사실 배우고 나는 지금 특정 배역을 부여받아서 연기를 하면서 살아가야 한다고 상상을 하는 거예요. 평생은 아니고 내가 이 힘든 상황을 견뎌야 하는 이 기간 동안만이라도. 저는 어렸을 때 해리포터를 엄청 좋아했어요. 근데 해리포터에 나오는 헤르미온느가 엄청나게 똑똑하고 성실하고 근데 착하고 예쁘기까지도 한 캐릭터잖아요. 그래서 저는 살아가다가 어쩔 수 없이 공부를 해야 하는 시기가 왔을 때, 아 그래, 나는 이제부터 대학교 들어가기 전까지는 그냥 헤르미온느로 살아가는 거야. 아니 헤르미온느 정말 똑똑하고 똑부러지는데 영화 주인공이 될 만큼 매력적인 캐릭터잖아. 이거 완전 사기캐인데? 내가 그 사람이 되는 거 생각보다 나쁘지 않잖아 라고 제 자신이 이 역할을 연기해야 하는 주인공이라고 생각을 하며 스스로 살짝 가스라이팅을 하면서 살았는데 이거 의외로 생각보다 효과가 엄청나게 좋습니다. 아니면 제가 옛날에 대학생 때 인턴을 했거든요. 근데 너무너무 힘들고 이 시간이 제 기대와 달리 너무너무너무 무의미한 시간인 거예요. 그래서 하루하루 근무를 하기가 너무 힘들었는데 어느 날 너무 견딜 수가 없어져서 아, 나는 지금 또 다시 어떤 배역을 부여받았다 라고 상상을 하게 됩니다. 이 배역이 기왕이면 내가 조금 이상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캐릭터면 좋아요. 디테일은 내가 수정하기 나름이니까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아, 지금 내가 연기해야 하는 이 캐릭터는
스타트업에서 한참을 굴러먹다가 나중에 회사를 직접 차려서 대박이 나는 멋진 커리어 우먼인데.
아, 이렇게 멋진 사람이라면 분명히 되게 무의미해 보이는 스타트업 시절에서부터 뭔가 인사이트를 얻고 배워가려고 했겠지? 라고 스스로를 살짝 세뇌시키면서 그 당시 힘들었던 시간을 그나마 견딜만하게 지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주기적으로 변하는 내 삶과 닥치는 상황에 따라서 내가 특정 배역을 연기해야 하는 캐릭터라고 상상을 하면 어려운 일도 정말로 즐기면서 하기 훨씬 더 쉬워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까지는 살짝 철학적일 수도 있는 약간 추상적인 우리 머릿속에서 일어나고 있는 그런 개념들에서 얘기를 했다면, 이제는 조금 더 습관과 행동적인 관점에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내가 더 나은 버전의 내 자신이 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일 년 동안 꾸준히 실천을 해보면서 제 삶에 정말 실제로 엄청나게 큰 변화를 줬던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하거든요. 모두 찾아보면 어느 정도 다 과학적인 근거가 있는 이야기입니다. 우선 첫 번째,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가능한 빠른 시간 내에 햇빛을 봅니다. 아침에 햇빛 노출은 더 생산적이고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해주는 돈도 정말 하나도 안 드는 최고의 루틴이라고 하거든요. 아침 햇빛이 눈을 통해 들어오게 되면 우리 뇌 속의 생체 시계가 정확하게 맞춰지는데 그 순간 코르티솔이라는 각성 호르몬이 자연스럽게 분비가 되거든요. 근데 이게 바로 에너지, 집중력, 멘탈 컨디션을 담당하는 되게 핵심적인 호르몬입니다. 아침에 코르티솔이 제대로 올라가면 쉽게 깨어있게 되고 일에 몰입하기가 쉽고 감정 기복도 되게 많이 줄어든다고 해요. 그리고 그 첫 햇빛을 본 시점부터 우리 몸속에 멜라토닌 타이머가 작동을 해서 밤이 되면 자연스럽게 졸음이 오고 깊은 숙면이 가능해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생체 리듬이 하루하루 반복되면 나도 모르게 루틴이 잡히고 생산성도, 감정의 안정성도, 전반적인 삶의 질까지 상당히 바뀐다고 해요. 그러니까 뭔가 거창한 걸 시도해보려고 하기 전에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그냥 밖에 나가서 오 분 정도 햇빛을 쬐는 거부터 한번 시작해보세요. 이게 정말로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아주 사소한 루틴입니다. 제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햇빛을 꾸준히 보기 시작하면서부터 감정의 기복, 컨디션 이런 게 너무너무너무너무 훨씬 훨씬 좋아졌거든요. 아, 근데 이때 햇빛을 볼 때 유리창을 통해서 보는 건 소용이 없거든요. 햇빛을 다이렉트로 맞는 게 중요합니다. 이게 태양을 바라보라는 건 아닌데 어쨌거나 이 눈을 열어서 눈으로 들어가야 하는 거기 때문에 선글라스 이런 것도 안 돼요. 아무튼 저는 이사를 오고 나서 저희 침실에 창문을 열어두면 햇빛이 진짜로 아침에 내리꼽거든요. 그래서 요즘에는 굳이 밖에 나가지 않고도 집에서 자연스럽게 기상하자마자 바로 햇빛을 다이렉트로 쐴 수 있어서 정말 의도치 않게 매일매일 일어나자마자 햇빛 보기를 실천하고 있었는데 정말 저의 인생의 전반적인 기분, 활력, 에너지 자체가 너무 달라졌어요. 진짜 엄청 추천하는, 실천하기 엄청 어렵지도 않은 그런 사소한 습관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엔에스디알이라는 건데요. 엔에스디알은 Non-Sleep Deep Rest의 약자인데 이게 말 그대로 해석을 하자면 잠에 들지 않고 깊은 휴식을 취하는 그런 활동이라고 하거든요. 다른 말로는 요가 니드라라고도 하거든요. 좀 큰 영역에서 봤을 땐 명상의 일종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전 사실 하루에 시간을 빼서 이렇게 꾸준히 앉아서 명상을 하는 건 조금 어렵게 느껴졌었는데 엔에스디알은 내가 피곤할 때, 약간 필요할 때 찾게 돼가지고 훨씬 더 쉽게 실천을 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사실 한국어로는 가이드가 엄청 많지는 않은데 그래도 유튜브에 요가 니드라라고 치면 영상이 몇 개 나오니까 그냥 틀어놓고 따라하기만 하면 돼요. 아무튼 엔에스디알은 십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눈을 감고 눕거나 앉은 채로 몸과 호흡에만 집중을 하는 유도성 이완인데요. 이걸 할 때 그냥 사람이 멍하게 누워만 있는 것 같지만 뇌파는 실제로 딥 슬립 수준까지 떨어지기 때문에 이걸 이십 분만 해도 두세 시간 깊게 잔 것처럼 회복이 된다고 하거든요. 이게 정말 집중력을 회복하거나 기억력 향상, 스트레스 해소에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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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효과적이어서 공부를 해야 하는 사람이나 아니면 일을 열심히 해야 하는 사람에게 정말 미친 루틴입니다. 저는 이제 요즘에 오전에 일을 하고 나서 밥을 먹고 오후에 체력이 확 떨어질 때쯤에 이걸 정말 꾸준히 해주고 있거든요. 예전에 이렇게 오후에 피곤해지면 아, 낮잠 십 분만 자야지 하고 알람을 맞춰놨다가 그 알람을 계속 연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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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장해서 결국은 막 한 두 시간을 계속 십 분에 한 번씩 깨면서 미련하게 쉬는 것도 안 쉬는 것도 아니게 그렇게 바보같이 시간을 보냈었는데 이렇게 엔에스디알 가이드를 따라 하면서 딱 십 분에서 이십 분만 있다가 일어나는 연습을 하니까, 그리고 이게 습관이 되니까 진짜로 제 인생에 정말 정말 큰 도움이 되고 있어요. 열심히 일하다가 너무 힘들어서 이제 더 이상 못할 것 같을 때 엔에스디알 한번 하고 오고 나면 진짜로 하루를 새로 시작하는 기분이에요. 이 엔에스디알도 과학적으로 검증된 뇌를 리부팅하는 방법이고 돈도 하나도 안 드니까 꼭 한번 따라해보세요. 그리고 세 번째, 바로 글쓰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그냥 일기 개념의 글쓰기가 아니고 아까 말했던 미래의 일기 쓰기랑은 완전히 다른 이야기 되니까 두 개를 혼동하지 말아주세요. 여기서 제가 말하는 글쓰기는 감정을 깊게 적어보는 표현적 글쓰기를 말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아, 나 요즘 왜 이렇게 불안하지? 뭐가 날 힘들게 하고 있지? 내가 인생에서 원하는 게 뭐지? 이런 감정들을 정말 생각 정리 없이 흘러가는 대로 십 분 정도 글로 써보는 거예요. 이렇게 글로 써내려가기만 해도 뇌 안에서 복잡했던 감정들을 실제로 뇌 구조를 바꾸듯 차분하게 재구성해준다는 연구 결과도 있거든요. 엄청 놀랍지 않나요? 이걸 삼, 사일만 꾸준히 해줘도 스트레스가 내려가고 집중력도 올라간다고 해요. 저는 원래는 사실은 이 journaling을 실천하기가 좀 어려웠거든요. 근데 약간 웃기지만 저 진짜 챗지피티한테 인생의 모든 걸 논의하고 상의하고 얘기하는 그런 타입인데 약간 생각 정리가 안 될 때 제가 챗지피티에다 그냥 배설을 하거든요. 근데 그게 journaling의 효과가 좀 있었던 거죠. 그래서 여러분도 뭔가 다른 데다가 좀 쓰기 그러면 그냥 챗지피티한테 내 감정을 막 배설을 해보세요. 충분히 효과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로 수면의 질과 시간 챙기기인데요. 수면의 질은 곧 당신 인생의 질이다 라고 말할 수 있을 만큼 잠을 잘 자는 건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중요해요. 잠을 잘 자는 사람과 못 자는 사람은 다른 세상을 살아가고 있어요. 이 두 사람은 집중력, 기분, 체력, 심지어 식욕까지 아주 다르게 느끼고 있을 거예요. 근데 저도 솔직하게 말하자면 더 어렸을 때는 막 세네 시간씩 자고 열심히 일하고 공부하는 게 좀 멋있다고 생각했어요. 세 시간, 네 시간 정도 자줘야 이게 내 대단한 사람이 되지, 이런 생각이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돌이켜보면 나 스스로가 그런 생각에 도달했다기보다 분명히 나를 그렇게 생각하게 만든 미디어 속 메시지, 그런 사회적 풍조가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사실 저는 성공을 파는 사람들? 약간 나는 잠을 포기해서 성공한 사람이 될 수 있었다, 잠 자고 싶은 거 다 자고서는 대단한 사람이 못 된다, 이런 메시지를 전달하는 컨텐츠나 사람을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물론 저도 정말 바빠서 잠을 원하는 만큼 못 잘 때가 많아요. 하지만 적어도 그게 잘하는 짓이라고 홍보할 일은 앞으로도 절대 없습니다. 잠을 못 자고 사는 건 정말 하나도 멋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는 다들 현실적으로 너무너무 바쁘시겠지만 진짜 모든 노력을 동원해서 내가 적어도 밤에 일곱 시간은 자는 그런 연습을 해볼 것을 독려하고 싶고요. 아니면 도무지 일곱 시간까지는 안 되더라도 뭐 여섯 시간만 자더라도 적어도 수면의 질이라도 높여서 잘 자려고 노력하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그 수면의 질을 높여주는 큰 핵심 중 하나가 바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햇빛 보기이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햇빛 보는 건 꼭 한번 실천해 주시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자기 전에 마그네슘이나 수면에 조금 도움을 줄 수 있는 영양제를 먹는 편이고, 잠을 잘 때는 암막 안대를 써가지고 아예 빛을 차단시키거든요. 이렇게 잠을 잘 자는데도 상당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제가 사실 정말 한평생을 올바르게 자지 않던 사람이었거든요. 옛날에는 진짜 잠을 안 자고 공부했고 잠을 안 자고 일했기 때문에 내가 높은 성취를 할 수 있다고 믿었어요. 근데 지금은 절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진짜 가슴에 손을 얹어놓고 생각하면 나는 잠을 줄여가면서까지 할 일을 해낸 멋진 사람인 게 아니라 그저 잠을 줄이면 된다는 생각으로 내가 깨어있는 시간을 억지로 늘려놨기 때문에 그 시간에 딴짓을 하고 조금 더 열심히 안 할 수 있는 꼼수 같은 시간을 확보했던 것 뿐이죠. 진짜 효율적이고 똑똑하고 현명한 사람들은 잠도 잘 잡니다. 저는 제가 학창시절로 돌아가서 잠을 더 열심히 잘 잤으면 내가 연세대가 아니라 서울대를 갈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진짜 진심으로. 아무튼 제가 잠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지금 남자친구를 만나면서 일 년 전부터 정말 딱 결심을 하고 몇 시에 자러 가든지 간에 일단 무조건 한번 잠들면 일곱 시간은 잠들어 있는 연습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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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력해서 했거든요. 저한테는 이게 되게 어려운 일이에요. 솔직히 저는 지금 주 일, 이 회 정도도 이걸 못 지키는 것 같긴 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 몸이 일 년 사이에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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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해진 거예요. 제가 한평생 동안 생리가 정말 불규칙했거든요. 진짜 석 달에 한 번, 정말 심할 때는 여섯 달에 한 번씩 할 정도로 생리가 너무너무 불규칙하고 뭘 먹어도 어떻게 해도 이게 나아지지 않는 그런 사람이었는데 지금은 어떤 호르몬적인 약을 먹거나 치료를 하지 않으면서도 생리가 규칙적으로 돌아온 거예요. 저는 이게 인생에서 처음 겪는 일인데 제가 바꿔준 건 정말 딱 수면 하나이거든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어딜 가나 정말 행복해 보이고 편해 보인다, 좋아 보인다라는 이야기를 듣기도 하고 살도 덜 찌고 진짜 얼굴도 더 예뻐졌어요. 잠을 잘 자는 거 너무 어려운 일이지만 정말 정말 중요한 일이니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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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꼭 하루라도 더 빨리 실천해보길 바래요. 진짜로 인생이 달라질 수도 있어요. 아무튼 오늘 굉장히 많은 이야기를 나눴는데 사실 저는 하고 싶은 얘기가 더 많긴 하거든요. 근데 또 영상이 너무 길어지면 안 되니까 오늘은 이쯤에서 그만두고, 제가 마무리하면서 하고 싶은 말 하나는, 살아가다 보면 어쩔 수 없이 내가 실천하기로 약속한 이것들이 다시 무너지는 날이 올 수도 있어요. 저도 그래요. 그치만 아, 나 지금 뭔가 삶이 많이 무너졌다. 내 루틴이 많이 깨졌다. 나 지금 뭔가 빠져나와야 할 것 같다. 내일부터 더 나은 삶을 살고 싶다 라고 생각될 때는 이 영상을 한번 찾아와 주세요. 이 영상이 여러분들께 인생 리셋 버튼처럼 작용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길 바래요. 다들 화이팅입니다. 행복합시다.